안녕하세요, 박준현입니다. 오늘 기사 중에 아주 중요한 기사가 하나 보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사에 소형빌라 다세대 주택수 합산에서 뺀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아주 중요한 기사죠. 인수위에서 검토하고 있는 내용 같은데, 지금 저 내용이 이제 단순히 보면 임대사업자를 위한 내용 같지만 지금 건물 투자를 그 계획하고 계신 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소형 빌라하고 다세대는 그 임대사업자를 내더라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다세대 같은 경우 임대사업자 등록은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빌라나 다세대를 들고 계셨던 분들은 임대사업자 등록하더라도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매입하실 때부터 여러 가지 뭐 취등록세 중과세나 종합부동산세까지 여러 가지 지금 규제들이 많이 묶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소형 빌라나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거의 매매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실제로. 특히 여기에 내용에 있는 지금 오피스텔도 주택수에서 제외하겠다라고 하는데, 물론 여기에 이제 그 면적 규제는 들어갈 겁니다. 면적 규제는 들어갈 텐데 빌라나 다세대가 지금 주택수에 빠진다라고 하시면 저거는 선제적으로 좀 투자를 검토해 보실 부분이 분명히 있다. 특히 건물 투자를 지금 검토하고 계셨던 분들도 건물 투자 중에 지금 소형 빌라, 다세대, 그다음 오피스텔이 지금 좀 어려웠던 부분이 뭐냐면 취등록세 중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취등록세 매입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매각하시는 분들은 양도세 중과 때, 양도세 중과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나 둘 다 부담돼서 매매 진행이 거의 없었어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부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잔금 전에 용도 변경을 해서 근생이나 업무시설로 용도 변경을 해서 매각을 진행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저 소형 빌라나 다세대 또 등록을 안 하신 다세대 주택도 마찬가지로 매매 진행이 거의 안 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그런 부분은 지금 저게 검토가 된다 그러면 일반 건물 쪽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는 관심을 가지, 가지실 필요가 있어서 저 부분도 정책이 바뀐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다. 오피스텔 투자도 지금 그 많이 꺼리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양성화된다라고 하면 오피스텔 투자하신 분들은 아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임대사업자 부분은 어찌됐건 신정부 들어서 그 새로운 정부가 들어오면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은 특히나 건물 투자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 저 부분 변화된 정책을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시면서 지켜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